간다. 좋아. 싸우자. <laughs> 왜 이래? 아, 그래요? <laughs> 80원이 생기면 덱을 제일 먼저 깔 거예요. 네, 음료 돌리는 중. 왜 이래?
제이나! 그 상대는 우서!
질 겁니다. 보면 알아요. 반사, 반사다, 반사. 근데 이길 수 없다는 건 알아.
명예롭게 싸우리라.
후회하게 해드리죠.
하지만, 괜찮아.
비용이 높은 카드는 나중에 쓸 수 있도록 넣어두세요.
어? 어? 아, 어떡하지? 다 좋은데? 근데 1짜리가 있었으면 좋겠어, 나는. 나와라, 1짜리. 섞어보자. 더 좋은 거 뽑을지 누가 알아. 아, 제게, 진짜. 이 똥카드, 진짜. 운빨 망겜. 운빨 망겜. 운빨 망겜이 또, 돌주먹 오우가 뭐냐고. 정말 생긴 것도 별로고. 저 퀘스트 할 때 짜증나는데.
후공으로 시작하는 대신 동전을 받았습니다. 잘 쓰세요.
후공이 좋은 것 같아요. 아닌가?
반갑네. 반갑네. 반갑네.
반가워요.
인사를 몇 번을 하는 거야?
반갑네. 반갑네.
소음이네. 생겼어요. 꿀꿀. 꿀꿀. 예. 뭐야? 뒷면 예쁘다. 악어. 난 돌진이 좋아. 돌진. 돌진! 아, 저게 어느 뒷면이지? 이것도 정말 사기다. 또 돌진! <laughs> 돌진! 아, 신나. 그리고 신성화 같은 거 날아오면 끝장나네, 이제. 여기. 돌진 애들이 몸이 약해. 아, 신성화 말하자마자 날라왔어. 아, 예언 클래스 보소, 씨. 죽었어요.
반갑네.
반갑다고 하지마, 임마. <laughs> 아니, 저분도 시청자인데? <laughs> 아, 잠깐만.
고맙네.
진짜 정말 어이없네. 인성질 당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봐봐. 어이없어, 나. 칼날!
누가 뭐에 당했는지도 모르고.
딱! 좋아. 무섭지? 희린이가 이길 확률은 0의 수렴? 이건 하스라고. 아, 그 짱센 악어. 으악.
참으로 놀랍군.
진짜 인성질 보소 정말 어이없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이건 좀 막막하네.
한 발이면 충분하죠.
아니네? 제 생각엔 뭔가 살려낼 것 같아요. 아, 제길. 어쩌지? 일단 다 쓰자. 다 쓰는 게 좋으니까. 아, 뭐가 있지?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비밀 뭐가 있더라? 나 잘 몰라. <laughs>
참으로 놀랍군.
네. 아유. 어떡하냐?
마법의 지배자야.
그치, 맞지, 이거? 하나! 좋아, 둘, 셋, 넷, 넷, 좋아요. 아! 진짜 어이가 없네.
그 다음 턴에 준비될 거예요.
훌륭하군.
네, 고마워요. 알아요. 훌륭하지, 나야 뭐. 나야 뭐 늘 훌륭하지. <laughs>
정의.
제가 시청자 맞아요. 상대방 시청자예요. 기본 덱이에요. 엘프 공수. 영능 갈아오고. 아, 제길 이게 뭐야?
어쩌죠?
아, 난 다 쓰고 싶단 말이야.
어떻게 하나?
난 코스트를 항상 다 쓰고 싶어. <laughs> 기본 덱은 아니래요. 네. <laughs> 이제 와서. 부들부들.
그래? 나도 이런 거 쓸 줄 알아. 무서워서? 뭐가 무서워서? 내가? 아이고, 저게 뭐야. 아유, 정말 아프네요. 음? 아, 이거 또 그거랑 똑같은 걸 것 같아. 그냥 똑같은 걸 것 같아. 어. 아, 제길. 다른 거잖아? 그래요. 비밀이 다른 거였어요. 비밀 되게 짜증나는 거 많이 갖고 있다.
훌륭하고
네. 구원. 아! 으악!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콧물 훌쩍이는 게 귀엽다고? 그래요. 별게 다 귀여워. 저분 저 엄청 좋아해요. 저분이 저를 정말 많이 좋아하세요. 카드 두 장 뽑는 게 나한테 지금 의미가 있을까?
글쎄요.
<laughs> 대답해줬어.
고마워.
제이나가 대답해줬어. 뭘 계속 고마워, 진짜. 정말 열받게. 미안해요. 감기에 걸려가지고.
종자야, 내게 오라.
<laughs>
준비됐습니다.
하다못해 히오스 영웅이, 아니, 이 정도로만 생겼어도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법규를 준수하고
종자가 어떻게 제일 잘생겼냐? 어? 너무하네. 어떡하지? 이길 수가 없는데? 이길 수가 없네.
참으로 놀랍군.
<laughs> 진짜 인성질 보소, 정말. 때려주고 싶다. 아. 네. 침착하게. 침착하게. 4. 11.
7,
시간이 별로 없어요.
불격 준비 완료. 내 칼을 받아라.
3. 과연? 불기둥, 커다란 불기둥이 필요하다. 디용?
법규를 준수하십시오.
죽는 거야? 아우, 진짜, 고통받네. 광전사가
준비됐습니다.
나 때문에 고통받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광전사 불쌍. 이건 안 되겠다. 이건 정말 불기둥이 필요하다. 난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
고맙네.
2, 2, 뭐, 할 수 있는 최선은 이 정도 판단인 것 같아요. 야, 나 오래 살아있는다? <laughs> 나 오래 살아있다.
참으로 놀랍군.
<laughs> 나 오래 살아있네. 네. 아, 정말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반갑네.
네.
반갑네.
그래요.
반갑네.
저분 같이 게임하기 정말 싫다.
반갑네. 반갑네. 반갑네.
<laughs> 때려줄 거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뭐지? 그래요? 계속 게임을 하고 싶나 봐요, 나랑. 그래요.
거기 어떻게 좀 해봐.
별. <laughs>
스톰윈드의 힘을 보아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와. 이건 어떻게 살아날 구멍이 보이지가 않아요? 이거 살아날 구멍이 보이지가 않네. 오. 아우, 진짜.
거기 어떻게 좀 해봐.
아유, 정말.
거기 어떻게 좀 해봐.
네. <laughs> 어? 명치 갑시다? 그런가? <laughs> 버럭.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반갑네.
그치. 아, 잠깐만. 아니, 그럼 내가 뭐 낼지 보면서 하고 있단 말이야? 보고 있다면? <laughs> 그런 거야? 그건 좀 너무하지 않아?
훌륭하고.
좋네. 이게 뭐야? 이러면은 하나도 박진감이 안 넘치잖아. 나는 엄청 필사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분 인성 보소, 진짜. 놀랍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불덩이! 네. 이게 뭐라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지. 하여튼, 열심히 하고 있어요.
아무도.
우와. 카드 좋네. 와. 정말. 게임이 하나도 긴장이 안 되고, 박진감이 넘치지도 않아요.
반갑네.
반갑네. 하여튼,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클래식 덱으로 온다 그랬는데, 아니, 평생 할 기세잖아, 이거. 평생 할 기세네, 진짜. 전투의 함성인데 저렇게 됐어. 슬프다. 네. 네, 기본 덱이 아니에요. 인성 덜덜. 맞아.
고맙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화면 조절로 패만 가리죠. 그치. 좋은 생각이야.
엄청 빠르고 강력하게 치라. 모두를 위하여.
비밀. 아, <laughs> 아, 미치겠다. 나 인성질 제대로 당했네. 아, 이전만 받지 말아야지. 아, 인성질 제대로 당했네. 재밌었어요. 네. 좋은 인성질이다. 레벨이 올랐어요? 레벨 올랐으면 됐지, 뭐. 아, 진짜. 아, 괜찮은 게임이었어. 아니, 나 인성질의 끝을 봐서 재밌었어요. 잼잼. 근데 나 80골드 언제 줘? 80골드 내놔! 없어요. 띠용.
80골드! 없네? <laughs> 그치? 인성 끝판왕 맞지? 나 이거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내 80골드 내놓으라고 왜 80골드 안 주냐고 인성질 다 해놓고 내놔! 인성질 다 해놓고 80골드 안 주냐고 빨리 돈 내놔. 아, 돈 내놔. 어? 못 받았다고요? 왜? 퀘스트 없는데 그냥 한 거 아니야? 그럼 빨리 80골드어치 별풍선 내놔. <laughs> 어이없네.